여러분, 민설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보라희응님께 드릴 선물을 <laughs> 알려드릴 텐데요. 먼저 이렇게 보라희응님께라고 써있고요. 푸짐 돋지는 않은데 그렇게 많이는 소개 안 해드릴 거고요. 체크리스트만 쏙 뺄게요. 이거 다 소개해드리기 너무 힘들어요. 체크리스트 민설. 그러면 쪼가리 토핑들이라는 건요, 아무래도 이렇게 제가 좀 몽땅이로 잘라놓은 토핑들이겠죠? 그 다음엔요, 팥가루도 물에 그걸도 있고요. 아, 이것도 있는데 이거 넣어야지 참. 이거는 도구라고 쓰면 되겠죠? 네, 팥가루 있고 스포이트지 있고요. 초코 쿠키 토핑 넣고요. 소스는 빨간 색깔 넣고요. 지퍼백 소랑 지퍼백 대, 그다음에 스푼, 유광 바니쉬, 버터 표현제, 설탕 표현제, 스푼 토핑 도구 이렇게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거를 소개 찍어주시는 보라희응님, 이런 거 소개 찍어주시는 건 나머지들은 아무래도 다 보라희응님 영상을 보셔야만 아실 거예요. 보라희응님 영상 많이 봐드리고요. 제가 구독자 별로 없는 친구를 좀 소개를 나중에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아이고, 이거는 자세한 영상은 보라희응님께서 여기서 댓글을 달아주시면 그 보라희응님 영상에서 이거 찍어주실 테니까 거기서 보도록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